네, 안녕하세요. 마을해설사 이경입니다. 자, 오늘 우리 동네 디제이에서 우리 마을 해설사들을 초청해서 라디오 녹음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먼저 어, 초대 손님이 있습니다. 각자 돌아가면서 인사 좀 나눠주시죠.
안녕하세요. 마을해설사 김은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을해설사 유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두 분 환영합니다. 예전에 그 김윤정 해설사는 한번 초대받아서 녹음 한번 했었죠.
네, 했었습니다.
네, 그럼 그때는 굉장히 두려움에 떨고 있던데 오늘은 굉장히 편안해 보입니다.
여유가 조금 생겼습니다.
아, 네, 네. 발전하는 거죠. 제이쌤 이렇게 라디오 녹음하는 거는 어떻게 처음인가요?
두 번째입니다.
아, 두 번째, 언제 또 했었죠?
어, 지난번에 저도 한번 했었었어요.
아, 우리 그때 다섯 명이서 했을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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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옷 입고 했었습니다.
아, 아, 네네.
안 보여서 아쉽습니다.
<laughs> 네, 오늘 이제 마을 해설사로 활동하면서 변화된 나의 모습, 과거의 내 모습은 어땠고, 어, 지금 현재 내 모습은 어땠는지에 대해서 우리 이제 어, 그동안의 이야기를 해설사로 활동하면서 어, 변화된 나의 모습에 대해서 한번 라디오 녹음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저 먼저 얘기를 해보면, 저야 뭐 해설사를 꿈꾸면서 공부하고 뭐 이렇게 현장 역사 탐방 다니고 한 지가 되게 전부터 했으니까 지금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과연 내가 될 수 있을까를 시작으로 해서 어, 어느 해설사가 돼야 어, 내가 내 마음껏 기량을 펼칠 수 있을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마을 해설사가 되면서 뭐 우여곡절은 겪었지만 잘 선택한 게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요즘 들어서 조금 많이 해요. 어, 그래서 처음에 이제 시작이 조금 힘들긴 했지만 그런 하나하나씩 다 이렇게, 어, 극복해 나가면서 좀 잘 왔다. 그렇게 이제 개인적으로 평가도 하고 앞으로 좀 더 잘 해보고 싶다. 약간 이제 그런 생각도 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자, 은정쌤은 어떠세요?
저도 뭐 해설사가 뭐 쉽게 시작한 것은 아니라서 어, 처음에는 그냥 외워서 전달하기 바빴다면 뭐 지금은 뭐 저의 생각을 좀 덧붙인다든지 뭐 상대방의 생각을 조금 듣는다든지 좀 다양하게 해보려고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요. 이제 제 말 한마디가 그분들에게 조금 어떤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조금 수업하기 전에 이제 좀 편안하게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뭐 한마디를 하더라도 제 생각을 전달하더라도 또는 이제 외운 것을 전달하더라도 조금 더 쉽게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봐도 예전에 이제 약간 조금 이제 이렇게 좀 이렇게 떨고, 어, 좀 약간 조급해 보이고 약간 그런 게 있었는데 얼마 전부터 약간 좀 여유로워졌어요.
네네네.
은정쌤이 표정에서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 저 못해요, 못해요 소리를 너무 많이 해서 저 사람이 과연 할 수 있을까?
네네네네.
<laughs> 어, 선생님 저한테 그러지 마세요. 못해요, 못해요. 몇 번 나한테 그랬었잖아.
네네네네.
그랬는데 이제 그런 얘기가 없어졌어.
음,
아,
그리고 이제 어느 순간 선생님이 이렇게 했는데 학생들이 이렇게 반응이 좋아서 기분이 좋았다고 그렇게 해서 아, 이 사람이 제대로 잘 성장하고 있구나.
네.
제가 이제 가끔 제가 이제 느꼈는데 되게 그래서 좀 뿌듯해요. 어, 은정쌤 보면서.
네. 네.
제이쌤은.
감사합니다.
네.
네네.
뭐 워낙에 두 분이야 어, 워낙에 역사 쪽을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고 제가 두 분을 대했을 때는 어, 그리고 많은 것들을 많이 또 머릿속에 담고 있는 것도 많으시고 그걸 이제 또 실천해 나가시고 그거를 이렇게 또 이렇게 차례차례 이렇게 잘 조합을 해서 뭔가 이렇게 내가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었다면 그 부분을 지금 메꿔 나가셨다면 저는 이제 마을 해설사가 되고 나서 변화된 나의 모습이라고 하면 저는 다른 쪽에서 일을 좀 했었거든요. 물론 강의한 지는 굉장히 오래됐어요. 제가 강의 경력은 오래돼서 나름 아 나는 베테랑 강사다 라고 <laughs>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던 차에 마을 해설사의 어, 우여곡절 끝에 마을 해설사가 됐고 마을 해설사로 활동을 하는데 이거를 하면서 이제는 저는 좀 이렇게 좀 역사 쪽에서 좀 머리에 채우는 부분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 어, 예전에는 그냥 보고 지나가고 어, 누가 알려주면은 그거를 앵무새처럼 말하는 건 제가 너무너무 잘했던 것 같아요.
음.
그게 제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 같은데, 근데 주변에서 뭐 이경 선생님이나 여기 운정 선생님이나 이렇게 좀 여러분들 많이 노력하시는 거 보면서 아니 저렇게 많이 알고 계신데 저렇게까지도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서 지금 열심히 지금 따라가려고 노력하느라고 좀 똥줄 타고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이제 저 개인적으로 이제 제이쌤 처음에 봤을 때하고 지금 봤을 때하고도 많이 달라진 건 있어요.
네, 조금
그리고 이제 보기 시작하는 거지, 어느 순간부터. 그리고 내가 보고 싶지 않더라도 이제 알고 있으니까 보이는 거야.
네, 그리고 보이고 재미있는 거는 보이니까 자꾸 애들한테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어, 어. 어. <laughs> 직업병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는 거지.
<laughs> 네, 자꾸 이거는 이렇고 이거는 이래서 이런 거예요 라는 얘기가 제가 아니까, 아니까 옛날에는 몰라서 말을 <laughs> 못했는데 지금은 이제 아니까 그곳에 가면 이거는 이랬고 이것은 정조고 이것은 어느 때 이런 거고 이렇게 얘기가 저도 모르게 나오게 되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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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 그래요. 이제 제가 이제 워낙 혼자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누군가랑 같이 있었으면은 조금 더 이렇게 또 플러스 알파가 더 많았겠다 이럴 때가 많이 종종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내가 이제 단톡방에다가 이러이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한번 신청해봐라 이렇게 올렸을 때 대부분 사람들이 또 보면 귀찮거든. 그래서 대부분 다 안 읽거나 언제 올리셨어요? 이렇게 이제 뒤늦게 꼭 뒷북치는 선생님들이 있어서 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왜 이렇게 반응이 뜨뜻미지근하지? 약간 그럴 때마다 아, 이 단톡방에는 올리지 말아야 되나?
음, 음, 그런 마음 알아요.
근데 그런 생각이 몇 번 들었었거든. 나만 이렇게 열심히 사나? 나만 여기에 관심이 있나?
음, 음.
근데 해설사면 이 정도는 해야 되는데 조금 이제 섭섭할 때도 있었고 좀 뭐 그렇다고 해서 뭐 기운 빠지지는 않지만 이제 신나지는 않지.
음.
근데 이제 제이쌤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뭔가 올려주고 그러면 꼭 참석을 해.
네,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아, 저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라도 내가 어, 마을 해설사 활동하는 데 있어서 보탬이 되는 공지라면 다 올려줘야 되겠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제 기자 활동도 하다 보니까 이제 기사글에 좋은 기사가 나오면 나는 알지. 알고 있고 또 한 번 더 공부함으로써 또 이제 내 것이 되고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이제 알려주고 싶고 그래서 이렇게 올려주고 그러면은 어, 근데 꼭 다 읽어보고 그런 모습에서 좀 고맙고 이번에 이제 그 수원 수, 서울대 수목원도 그렇게 가족들을 다 끌고 온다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음. 음.
그래서 어, 이제 평소에 잘 하니까 또 가자고 하니까 따라 나왔겠지.
음.
그래서 근데 이제 앞으로 계속 그런 모습일 것 같아.
네, 아, 저는 그런 정보를 주시면 너무 감사해요.
응, 응, 응. 그치.
저는 정보를 몰라서 못 갔는데 이번에 그 수원 수목원 같은 경우도 선생님께서 그 정보를 주셨고, 그리고 저는 큰아이 같은 경우에 저기 그 체험 그거 내고 체험 그 신청 내고 그거 하루 그냥 빠지고 학교 빠지고 거기 간 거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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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갔다 오길 너무 잘했어요.
그치.
다 좋은 것들만, 그러니까 선생님이 주시는 정보는 알짜배기 정보다 이렇게 <laughs> 생각이 드니까 선생님 정보는 무조건 잘 확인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응. 그치. 응. 그쵸. 그, 그래서 이제 저도 어렸을, 애들 어렸을 때, 이제 그렇게 이제, 어, 많이 이제 활동을 했는데, 그때는 조금 애들이 뭐 힘들고, 뭐 왜 이렇게 오래 걸어, 뭐 이러고, 뭐 모기 있어, 벌레 있어, 막 이랬는데, 나중에 이렇게 어디를 가고 그러면, 어, 이거 우리 어렸을 때 왔었잖아. 아이들이 그렇게 반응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레오, 레온이도, 음, 뭐 지- 그때도 좋았지만, 나중에 시간이 흐르고 난 다음에 뭐 수목원 얘기 나오면, 그런 게 추억이 되는 거지.
네.
그래서 이제 마을 해설사를 하면서 나는 그런 게 좋은 거야. 어, 간데 또 가고 또 나랑 같이 가는 사람들이 또 달라지잖아.
음.
그러면 그 사람들 수준에 맞게 또 이야기를 해줘야 되고, 그러면 또 내가 한 번 더 고민하게 되고, 어, 똑같은 정보라도 대상에 따라서 달리 해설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갈 때마다 재밌는 거지.
음.
근데 그런 재미를 느끼기 시작하면 이 해설사가 재미있는 거야. 그치. 근데 약간 이제 그런 재미를 이제 조금 알게 된 거지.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좀 처음에 시작했을 때보다는 내가 좀 덜 외롭다. 어.
음.
그리고 이제 아, 내가 뭐 하자고 했을 때 한 번쯤은 아, 그래요. 선생님 생각해 볼게요. 일정 한번 확인해 볼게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그래도 다섯 명 이상은 되니까 뭔가 하더라도 믿고 할 수 있으니까 좀 좋지, 마음이.
음. 네.
근데 이제 정말 해설사로 수원에서 활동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제 선생님들처럼 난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라고 봐. 어. 그러려면 부지런해야 돼. 어, 부지런해야 되고 또 열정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이제 개인적으로 또 준비도 많이 해야 되고. 어. 그랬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어. 근데 또 두 분이 워낙 또 잘 따라와 주시고 해서 또 좋기도 하고. 그래서 월요일 날 그 오월 십일 날 이제 그 수업을 어디 송정초등학교 육 학년 일반 이제 수업을 했는데 그 수원시 보물편 이제 수업을 했거든.
네.
그래서 수원시에 이러이러한 보물들이 있다. 이제 근데 아이들이 이제 반은 떨어져 나가고 이제 반은 막 필기하고 막 눈으로 막 이렇게 보면서 너무 반응이 좋더라고.
<laughs>
네.
네.
그래서 그 잃어버린 유물, 보물 설명하면서 이제 이렇게 그래, 그러면서 우리가 관심을 갖지 않으면 우리가 또 모르고 빼앗길 수도 있고 알고도 힘이 없어서 빼앗길 수도 있는데 나는 여러분들이 이런 보물들에 대해서 잘 알고 더 이상 어른들이 겪었던 그런 실수들을 반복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열심히 수업을 하는 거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되게 좀 반응이 좋았어. 그날 수업도 나도 기분도 좋고 그런데 <laughs> 반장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질문을 하라고 했더니 그러는 거야.
네.
선생님, 수원시 보물을 다 돌아보려면 하루면 됩니까? 딱 그러는 거야. 어, 얘, 어, 얘 원빈이다.
최고의 질문이다. 예, 예.
얼마면 되니? 막 그래.
<laughs> 네.
하루면 다 됩니까? 딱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수원시 보물을 열두 개를 하루에 다 돌아보겠다고.
와. 다, 그쵸.
네, 네, 네.
몇 시간 걸립니까?
돌아보겠다는 마음인 거죠.
딱 그러는 거야.
음,
하루는 좀 힘들 것 같아. 그래서 수원 화성 전체를 돌아보는 데는 한 세 시간 정도 되는데, 어, 그 안에 이제 보물들이 여러 개가 있고, 또 수원박물관, 화성박물관 이제 두 군데 나눠서 가려면 내 생각에는 학생들, 친구들 저기로 봐서 이, 삼 일 정도면 마음 먹고 돌면 이, 이틀이면 하루는 현장 돌고 하루는 박물관 돌아서 이렇게 다 돌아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든다. 그런데 그 얘기 딱 하는데 내가 좀 좋더라고, 마음이.
그렇죠.
그 애 학생 입에서 그런 얘기가 딱 나오니까 <laughs> 얼마면 돼요?
그쵸.
막 이런.
<laughs>
<laughs> 얼마면 다 돌아볼 수 있습니까?
음,
나 그래서 아, 참 이 해설사라고 하는 게 이래서 매력이 있구나.
네.
어쨌든 뭐 안 듣는 아이들 신경 쓰다 보면 속상하긴 하지만 어쨌든 나로 인해서 누군가는 변화가 되고 있으니. 예. 그래서 다음에 수원화성 갈 때는 선생님의 지금 세, 설명이 잃어버리지만 어, 아마 현장에 가면 선생님의 생각이 어렴풋하게 뭔가가 뭐라고 했는데 요 정도만 기억을 해도 된다.
음,
그 다음부터는 너희들의 역할이다. 찾아봐라. 그리고 소중함을 느껴라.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나도 하면서 뿌듯하고 어, 학생들도 되게 반응도 괜찮고 해서 근데 수업을 하면 할수록 내가 늘고 있다는 게 느낌이 와.
그렇죠.
음,
내가 피피티를 만들었지만 너무 이제 부족한 게 많아서 이제 추가, 자료 추가도 하고 또 이제 계속 메모해서 어, 계속 이제 이렇게 표현도 해보고 저렇게 표현도 해보고
네.
음, 네.
어.
하면서 뭐 어떤 수업에서 제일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저요?
음,
비슷해요. 저는 이제 삼, 사학년 수업할 때 삼 학년이었는데 그 공사실명재판 설명하는데 어디 어디 가서 위치가 어느 쪽에 있는지 선생님 정확히 설명해 주실 수 있냐는 질문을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왜 이렇게 왜 그러는데요?
음,
이렇게 물어봤더니 저 가서 확인하고 싶어요, 선생님.
음.
음, 음,
그치.
사실 그거 한문으로 써져 있어서 아이들은 크게 관심 없잖아요. 그리고 또 어떤 친구들은 선생님 또 만날 수 있어요? 재밌었어요. 이렇게
그렇지.
음, 음.
얘기해주는 친구들, 물론 지루하다고 체크하는 친구들이 간혹 있기는 해요.
음, 음, 음,
<laughs> 하지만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제 목표 중에 하나는 그 수업 시간에 아이들이 그 저학년은 하나에서 두 개, 고학년은 뭐 욕심이겠지만 한 네다섯 개 정도 선생님 말처럼 이제 가서 어렴풋이 아, 그거 수업 시간에 들었었는데 아, 저거 알아요 하는 정도만 돼도 저는 애들이 보는 눈이 확실히 트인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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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저는 사실 어렸을 때 그 어머니가 박물관에 굉장히 많이 데리고 다녔어요, 저를.
음.
음.
근데 예,
공부 좀 했네.
다르다니까요.
아, 어린아이가 박물관이 굉장히
<laughs>
그치, 지루해.
지루하잖아요. 정말
예,
지루하고
지루했어요.
예,
어렵고.
너무 어렵고.
어렵고, 그쵸.
음,
근데 해설사가 되기 전에 어른이 돼서도 어려웠어요. 근데 지금 사실 박물관에 가보면 우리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너무 귀한 물건들이 많잖아요.
음, 음,
근데 아이들한테 설명하면서 박물관 지루할 거야.
음,
근데 오늘 선생님 이야기를 듣고 화성박물관에 가면 너희들이 거중기를 보는 눈도 달라질 거고, 음,
음. 그렇지.
음,
어, 홍제전서라는 책을 보는 눈도 달라질 거야. 오늘 선생님 너네들한테 이렇게 외우라는 게 아니라 니네들이 보는 눈이 조금이라도 생겨서 관심을 갖게 된다면 오늘 수업이 큰 의미가 있을 거야. 이렇게 항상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제 제 목표는 아이들이 어쨌든 관심을 가지고 보는 눈이 생기게 하는 거. 그게 최대한의 목표인 거죠.
음,
현재로서는.
그치, 그치.
네, 네, 음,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수업을 하면 할수록 노하우가 자꾸 늘어간다는 게 본인도 느끼고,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이제 지켜보는 입장에서도 이제 표정도 달라지고, 벌써 어, 나한테 질문하는 그런 그 수준도 굉장히 많이 노- 높아졌고,
음.
그, 그, 그런가요? <laughs> 아직도 낮아서.
그리고 선생님 그게 뭐였더라요?
예.
막 이렇게 처음에 <laughs> 그때 말씀해 주셨던 게 그게 뭐였더라요?
예.
막 이러는데 이제 그런 건 아니고 이제
<laughs>
아,
조금 더 다양한 질문들을 나한테 던지니까
예, 예.
네.
어, 그런 게 이제 느낌이 오는 거지.
음.
제이쌤은 수업하면서 제일 많이 어, 애들이 이런 질문을? 막 이렇게.
어, 어, 제가 좀, 어, 얼마 전에 그 경험했었던 것 중에서, 어, 아이가 아무래도 이거는 그러니까 담임 선생님하고 나중에 제가 전화를 하면서 담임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게 아, 아무래도 그 아이의 엄마나 아빠 중 누군가 한 분은 역사 쪽 관련이신가 봐요. 라고 <laughs> 말할 정도로 어떤
네.
음,
질문을 받았었느냐면 얼마 전에 어, 이제 수업을 하는데 아이는 이제 자기가 알고 있는 내용을 너무 뽐내고 싶은 거죠.
음,
어, 아, 이해하죠. 그래서 막 하는데 어머나, 내가 잘 모르겠는 거를 질문이 하나 들어왔어요.
음, 음,
그 어처구니라고.
음, 음.
네네네.
잡상, 잡상.
<laughs> 네, 잡상.
네네.
이제 우리는 이제 보통 잡상으로는 알고 있었으나 저는 근데 그게 어처구니인지는 이제 제가 이제 많이 좀 미흡했었던 거죠.
음, 음, 음,
어떤 질문이 어떻게 올 줄 모르고 잘해야 되는데 저학년 수준에서 이게 나올 만한 그럴 만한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친구가 어, 선생님, 저기 그 신풍루 그 위쪽에 그 처마에 보면 그 기와장 그 위에 있는 그 상들 있잖아요. 상들. 그거가 뭔가요? 이렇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응? 아, 저거는 선생님이 봤을 때는 이제 서유기 쪽에 그런 음, 삼장법사가 맨 앞이고 손오공이고 이제 어, 저팔계고 사오정이고 이런 것 같아요.
음, 음,
어, 선생님이 자세히는 지금 몰라서 그건 다시 한번 알아볼게요. 그런데 이 친구가 어처구니 아니에요?
음,
라고 물어본, 어처구니 아니에요 라고 정확하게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때 반응이 어, 어, 아, 어처구니, 어처구니일까? 선생님이 한번 알아보고 자세히 얘기를 해줄게요 라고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제가 생각해도 어처구니가 없는 질문인 줄 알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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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저는 어처구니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맞아요.
그래서 어,
이, 이거라고 생각했지, 어처구니.
네, 저도 그렇게
어처구니는
음,
생각했어요.
그 맷돌에 꽂아가지고
그쵸.
음,
그 돌릴 수 있는, 돌릴 수 있게 해준 그 막대가 어처구니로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아우, 친구, 아, 어처구니는 아니에요. 어처구니는 아니고 선생님이 한번 자세히 모르니 자세히 좀 알아보고 담임 선생님 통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마무리를 했는데, 어머나 이게 웬일인가요? <laughs> 제가
음. 어처구니가 맞아.
어처구니 없어.
어처구니가 맞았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때 그 당시에 그 막 수업을 하면서 어처구니가 아니에요라고 말했던 제 입을 꼬매버리고 싶었을 정도로. 예, 근데 결국에는 이제 그 아이는 보니까 이제 역사 쪽에 관심이 많았던 아이고, 그리고 그렇게까지 관심이 또 지대한 아이들은 보면은 반드시 그 옆에는 부모가 계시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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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예, 그 누군가의 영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쩌면은 우리들 또한 그 누군가에게 이 수업 한 번일 수도 있지만 그 아이들이 봤었을 때 내 수업이 너무나 재미있었고 나로 인해서 아이들의 그게 뭔가 이게 시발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꼭 단지 부모에게서 이런 걸 받을 수도 있겠지만 부모가 아닌 어느 날 강사 선생님을 봤는데 그 강사 선생님이 해주신 얘기가 너무 재미있고 거기에 대해서 나도 빠져들게 되더라.
음, 음, 음,
거기에 흥미를 가지게 되고 그쪽으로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더라. 그래서 매 순간순간에 좀 수업을 대할 때, 어, 잘해야 되겠다.
음,
어, 좀 아이들한테 열심히 잘 설명을 해주고 일단 재미있게 잘 해야 되겠다. 왜? 나로 인해서 아이가 바뀔 수도 있으니 라는 생각으로 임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진짜 마을 해설사가 되기 전하고 되고 난 다음하고 많이 달라진 거지.
그렇죠. 그 전에는 어떠한 강의에서도 그냥 어, 어, 나 잘했어.
그렇죠.
응, 오케이. 어, 여기까지 이 정도였는데 이거는 제가 저를 좀 많이 좀 채찍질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또 주변에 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을 때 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을 많이 보게 되니까 아, 맞아. 저래야 돼. 아, 저게 진짜지. 어, 그러면 여태까지 나는 가짜였지. <laughs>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러니까 진짜를 그렇죠.
저는 아니고 이제 분야 자체가 달라진 거지. 음.
대하는 것도 다르고 그래서 매번 뭔가 이렇게 한 번씩 더 점검을 좀 해야 되고 스스로 예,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좀 저는 그런 부분들에서 많이 어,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음.
발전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우리가 이렇게 될지 몰랐지, 아무도. 진짜로.
그렇죠. 네.
처음에 우리 그, 그 심화 교육 끝나고 난 다음에 그 막막함이란 <laughs> 우리끼리 모여가지고 스터디 한다고.
어우, 어우, 어우.
<laughs> 나는 그때 과연 이 사람들을 내가 같이 가야 되나. <laughs> 이 답답한 사람들을 <laughs> 어떡하지? 막 어떡하지? 그런데 이제 그때 이제 내가 이제 몇 번 얘기했지만 달리 방법이 없는 거야. 달리 다른 길이 없고. 그래서 아, 내가 여기서 정말 어떻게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더라도 나는 여기서 살아남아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어, 이, 이, 이렇게 해서 어떻게 변하는지 내가 사람들한테 보여줘야 되겠다. 내가 거기서 <laughs> 많이 노력을 했지. 그랬는데 이제 그게 잘 풀린 건 같은데 어쨌든 십구 년도 일 년 내에 우리가 활동을 했으니까.
네,
근데 이제 그래서 아, 이제 이십 년도면 좀 더 삼 학년? 아니 고학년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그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찰나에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또 다른 국면으로 아, 인생은 진짜 살아봐야 된다.
네.
정말. 근데 이제 어쨌든 뭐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 지금도 이제 그렇게 활동하고 있고 하니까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 이 상태로만 계속 한 이, 삼 년만 더 이렇게 우리가 보낸다면 또 다른 길이 열릴 것도 같다.
네,
어. 그러면 진짜 오늘이 이제 과거가 되는 거지.
그렇죠.
이렇게 어, 마을 해설사 선생님 두 분을 모시고 그 마을 해설사가 되기 전과 되고 나서의 어떤 나의 변화된 모습, 그리고 현재 활동하면서 좀 약간 느꼈던 여러 가지 뭐 감정, 또 에피소드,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자, 오늘, 어, 만남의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안녕하고 인사하고 마칠까요?
네,
네.
네. 자, 카메라 보면서 자, 여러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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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